자, 오늘은 곱셈 공식에 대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한 형태부터 변형까지 한 번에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a 플러스 b의 제곱이라는 애를 보겠습니다. 사실 곱셈 공식은 모두 전개와 분배 법칙을 할 줄 알면 사실 그 결과를 알아내는 것 자체는 어렵지 않습니다. A제곱이죠. 플러스 ab, 다시 또 플러스 ab, 플러스 2ab, 플러스 b제곱입니다. 결과가 이렇게 된다는 것을 당연히 기억하고 자주 사용하는 내용이니까 확인하도록 합시다. 마찬가지로 a-b의 제곱은 전개해보면 a제곱 마이너스 2ab 플러스 b제곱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a 플러스 마이너스 b의 제곱을 했는데 얘네들은 변형이 자주 일어나는 형태 중에 하나입니다. 자, 어떤 변형이 있느냐? 먼저 보시면 알겠지만 얘네들, 얘를 좌변으로 이항하거나 얘를 좌변으로 이항하면 어떤 모양이 되느냐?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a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2ab가 됩니다. 마찬가지로 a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b제곱은 a 마이너스 b의 제곱 플러스 2ab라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이 변형은 자주 사용되는 거니까 꼭 기억하고 있어요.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a 플러스 b하고 마이너스 b, 그 다음 ab의 곱을 알고 있으면 각각의 제곱을 알 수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여기에서 특히 하나를 더 확인하면은 어떤 내용을 쓸 수 있느냐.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2ab는 a 마이너스 b의 제곱이었죠. 여기에 양변에 내가 플러스 4ab를 한다고 합시다. 그러면 이쪽은 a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b제곱이니까 a 플러스 b의 제곱이 되고 a 마이너스 b의 제곱 플러스 4ab가 됩니다. 자, 얘도 있고 4ab를 이항시키면 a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4ab는 a 마이너스 b의 제곱이 됩니다. 즉 a 플러스 b의 제곱과 a 마이너스 b의 제곱도 저 4ab를 왔다 갔다 함과 동시에 알아낼 수 있다는 거죠. 여기에 하나 더해서 여기 식의 양변에 루트를 붙이면 루트 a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4ab라는 애는 절대값 a 마이너스 b가 됩니다.
자, 양쪽을 보면 확인할 수 있듯이 자, a 플러스 b와 그 곱을 알면 ab의 차를 알 수 있고, 반대로 차하고 그 곱을 알면 a 플러스 b도 구할 수 있다는 겁니다. A 플러스 b의 제곱, a 마이너스 b의 제곱 외우는 거는 모두들 할 수 있지만 결국 문제에서는 이런 형태, 그리고 이 4ab를 왔다 갔다 하는 이 형태들, 얘네들이 자주 사용되니까 이런 변형까지 꼭 기억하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A 플러스 b의 제곱, a 마이너스 b의 제곱이 쓰이고 난 뒤에 쓰이는, 가장 많이 쓰이는 건 합차 공식이라는 겁니다. A 플러스 b 곱하기 a 마이너스 b. 자, 합차 공식을 하면 a제곱 플러스 ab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제곱입니다. 남는 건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되겠네요. 합차 공식은 쉽고 간단하고 그리고 자주 사용돼서 많은 학생들이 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제 문제가 어렵게 나오기 시작하면 모두들 헷갈리는 게 굉장히 많은 곳 중에 하나죠. 예를 들어 내가 이 값을 구하고 싶습니다. 당연히 굉장히 어렵죠. 굉장히 어려운 문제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얘를 1 곱하기 2 더하기 1, 2의 제곱 더하기 1, 2의 4제곱 더하기 1 이렇게 적어 놓으면 어떤 상황이 벌어지냐, 이 1을 2-1이라고 생각해 봅시다. 그럼 우리 합차 공식 쓸 수 있죠. 2의 제곱 빼기 1. 얘하고 얘를 다시 또 합차 공식 쓰면 2의 4제곱 빼기 1, 2의 8제곱 빼기 1, 2의 16제곱 마이너스 1이라고 쓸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계산을 할 때 합차 공식을 도움을 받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 이런 형태 1을 곱해서 같은 모양으로 사용하는 형태는 자주 나오는 문제 형태 중에 하나니까 기억하고 있도록 합시다. 여기에 하나의 형태를만 더 확인하겠습니다. 자, 얘는 사실 어렵지도 않고 특별하지도 않고 그냥 전개해서 얻어야 되는 내용입니다. ADX, BCX 동류항 정리하면 AD 플러스 BCX 플러스 bd. 그런데 이 형태를 굳이 다시 한번 다룬 이유는 나중에 우리가 2차 방정식, 부등식, 함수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이 모양을 인수분해하는 형태가 자주 나옵니다. 이 모양을 기억해서 반대로 가는 형태들. 그렇기 때문에 아, 이렇게 되는 거다라고 한 번씩 당연한 내용이지만 확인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조금 특별한 형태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세 개의 항의 제곱. 자, 얘도 전개해서 얻어야 되지만 결과가 생각보다 간단히 정리됩니다. 이렇게 전개가 돼서 자주 사용하는 모양 중에 하나입니다. 변형이 특별할 건 없고 이러한 변형을 사용하기도 하고 반대로 이항을 시켜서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 더하기 c제곱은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 마이너스 2 ab bc ca 이런 형태의 모양으로 변형해서 사용하기도 합니다. 근데 이 형태의 모양을 외우면 좋은 점이 나중에 문제를 풀다 보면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값을 주고, 지우고 다시 쓸게요. B 플러스 c의 값을 주고 1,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의 값을 주고 2, ab, bc, ca의 값을 주고, 자, 이 세 개의 값 중에 두 개만 주는 거예요. 그 다음 이 두 개의 값을 이용해서 다른 하나를 구하도록 하는 형태의 문제가 자주 나옵니다. 보면 알겠지만 얘네는 이 공식, 여기 있는 변형 모두 이 세 개의 조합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세 개의 값 중 두 개를 주고 값을 구하도록 유도하는 문제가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변형까지 확인해 두는 것으로 합시다. 이제 세제곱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만 더 올리고 a 플러스 b의 세제곱을 하면 얘도 결과를 얻으려면 처음에는 그냥 전개하는 내용이 맞습니다. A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b제곱에 다시 a 플러스 b a 세제곱 더하기 3a제곱 b 더하기 3ab의 제곱 더하기 b세제곱. 자, 그냥 이렇게 결과가 나왔는데 이 형태들을 외우고 있어야지 자주 사용할 때 도움을 받습니다. 간단한 변형 하나 살펴보면 플러스 3a제곱 b, 3ab의 제곱에서 3ab라는 공통을 뽑아내면 a 플러스 b라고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 두 가지 형태로 외우는데 뭐 암기하는 사람 자유롭게 사용을 하지만 특징을 조금만 살펴보면 얘는 a의 세제곱, 제곱, 1제곱, a의 지수가 없는 형태, b는 반대로 b의 0제곱, 1제곱, 2제곱, 3제곱으로 늘어나는 형태, 가운데 3이 붙어있는, 이렇게 외우시는 분도 있고 세제곱 더하기 세제곱, 3ab의 곱, ab의 합 이렇게 외우시는 분도 있습니다. 어떤 형태든 자기가 잘 할 수 있는 쪽으로 외우고 변형된 모양을 기억하고 있으세요. A-b의 세제곱도 결국에는 전개를 우리가 해봐야 되는 문제입니다. 전개에서 모양을 정리하면 a의 세제곱 마이너스 3ab 플러스 3ab 죄송합니다. 제곱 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 자, 이렇게 모양을 사용합니다. 얘도 변형을 해보면 a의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 마이너스 3ab로 묶으면 a 마이너스 b의 모양으로 나옵니다. 자, 세제곱, 제곱, 1제곱, 없고, 없고, 1제곱, 2제곱, 세제곱. 부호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아니면 a 세제곱 빼기 b 세제곱 마이너스 3ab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이렇게 해서 공식을 외우고 있다면 아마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러한 변형 기억하고 있으면 좋겠죠. 얘도 그래서 여기에서 하나 더 변형을 시키면 a 플러스 b의 세제곱 마이너스 3ab a 플러스 b의 값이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이 됩니다. 즉 세제곱 더하기 세제곱을 구하고 싶으면 이런 방법을 쓸 수 있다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얘를 또 변형시키면 a-b의 세제곱 더하기 3ab a-b를 하면 a 세제곱 빼기 b 세제곱을 구할 수 있다는 겁니다. 간단하게 생각하면 그냥 이항한 거죠. 그런데 이런 이항하면 이것이 된다라는 사실을 아는 것만으로도 문제 풀 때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A세제곱 더하기 b세제곱이랑 a세제곱 마이너스 b세제곱은 근데 이렇게만 기억하고 있으면 분명히 한번 실수를 하거나 아니면 막히는 곳이 존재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a 플러스 b의 세제곱과 a 마이너스 b의 세제곱 얘를 활용하는 곱셈 공식이 하나가 더 있기 때문입니다. 자, 어떤 형태가 쟤를 활용하는 문제냐? 자, a 플러스 b 곱하기 a제곱 마이너스 ab 플러스 b제곱이라는 애를 하면 이 결과가 a세제곱 더하기 b세제곱이 나옵니다. 아까 자, 빨간색으로 표시할게요. 얘랑 분명히 형태가 다르죠. 그런데 그 결과는 똑같이 a세제곱 더하기 b세제곱이 나옵니다. 때문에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뭐 그때그때 요거를 적절히 사용할 줄 아는 능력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자, 얘도 자주 나오고 어렵게 나올 때 특히 자주 사용되는 애라서 공식을 반드시 외우고 있어야 됩니다. 얘랑 세트로 외워야 되는 애가 누구냐? 바로 a-b, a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제곱. 얘의 결과는 a세제곱 마이너스 b세제곱이 나옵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얘랑 얘가 연결되어 있는 모양입니다. 모양이 다른데 결과가 똑같이 a세제곱 마이너스 b세제곱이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도 할 수 있고 이렇게도 할 수 있다는 걸 알고 있어야지 결국에는 선택을 할 수 있죠. 만약에 둘 중에 하나밖에 모른다면 분명히 막힐 때가 온다고 생각합니다. 얘 외울 때 세제곱 더하기 세제곱이면 a 플러스 b 풀, 마, 풀 순서로, 세제곱 빼기 세제곱이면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 자, 풀마풀 마풀풀이라는 이름으로 외우면 조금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a 더하기 b 제곱 하나씩 b제곱, a 두 개, ab 하나씩 b 두 개, 이런 식으로 공식을 외우면 조금 더 기억하기 쉽겠죠. 각자 잘 기억해 보도록 합시다. 자, 이렇게 해서 세제곱 애들은 a 플러스 b의 세제곱과 a 마이너스 b의 세제곱으로 파생되는 것들, 그리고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이라는 결과가 나오지만 a 세제곱 빼기 b 세제곱, 그 만드는 방법이 다른 것까지 해서 모두 기억하고 있어야지 뭐 막히거나 뭐 곤란한 상황이 오지 않고 풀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 정도 하면 사실 기본적인 곱셈 공식은 다 다뤘고 아마 교육과정 내에서 다 해결할 수 있을 텐데 특별하게 아주 특이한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뭐 어려운 문제집이나 이런 데서 특히 많이 다루겠죠. 그런 것들, 특별한 곱셈 공식들 몇 가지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 플러스 B 플러스 C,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 자, 요거 전개해보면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더하기 C 세제곱 마이너스 3AB C라는 결과가 나옵니다. 자, 이거는 전개를 해봐야 되고, 자, 외우기도 굉장히 까다롭지만 정말 어려운 문제라면 이런 걸 사용하는 경우도 있을 겁니다. 이 문제 같은 경우는 a의 1제곱 더하기 b의 1제곱 더하기 c의 1제곱의 합, 그 다음 제곱들의 합, 세제곱들의 합이 모두 사용되었고 A, B 중에 A, B, C 중에 두 개만 선택한 것들의 곱들의 합, A, B, C 모두 곱한 것, 이렇게 해서 크게 5개의 요소로 구성되어 있어서 문제를 연결하거나 복잡하게 만들거나 그렇게 만들기에 좋은 문제라서 사실 많이 사용됩니다. 자, 그리고 얘를 마이너스 3abc만 이쪽으로 이항하면 별거 아닌데 a 플러스 b 플러스 c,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 플러스 3abc는 a세제곱 더하기 b세제곱 더하기 c세제곱이 된다. 각각의 세제곱의 값을 구할 수 있기 때문에 또 변형된 형태로 사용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제 또 특별한 아이 하나만 더 해봅시다. 자, 여기에 있는 모양 중에 지금 빨간색으로 표시한 얘, 쟤를 한번 살펴볼 건데요. 얘는 각각의 지수가 2차인 것들의 합, 그리고 아이고, 잘못 썼네요. 잠깐 지울게요. 얘는 그 자체로도 두 개의 구성분의 표현이기 때문에 유용하지만 얘를 어떻게 많이 바꿔서 사용하냐면, 자, 앞에 2분의 1로 묶어주면 2a제곱 더하기 2b제곱 더하기 2c제곱 마이너스 2ab 마이너스 2bc 마이너스 2ca로 쓸 수 있습니다. 자, 참고로 a제곱, 2a제곱은 a제곱 더하기 a제곱이죠. 자, 이걸 이용해서 2분의 1 a제곱, 여기 중에 하나만 쓴 거예요. 마이너스 2ab, b제곱 중에 하나만 쓰고 쓰지 않은 거 하나 쓰고 마이너스 2bc, c제곱 중에 하나만 쓰고 쓰지 않은 c제곱 하나 더 쓰고 마이너스 2ca 플러스 남은 a제곱. 이렇게 하면 얘가 a-b의 제곱 b-c의 제곱 c-a의 제곱이 됩니다. 자, 형태가 뭐 되게 간단한 모양이었는데 각각의 차의 제곱의 형태로 바뀌었죠. 얘가 왜 의미가 있냐면 여기에 제가 파란색으로 표시를 하나 해보겠습니다. 만약에 문제에서 얘가 0이라고 알려줬다고 합시다. 그러면 얘랑 얘랑 곱셈 공식의 변형으로 같은 애니까 얘도 0이 될 겁니다. 근데 생각해보면 2분의 1을 뭐 곱해서 소거된다고 치면 결국 이 a-b의 제곱, b-c의 제곱, c-a의 제곱을 더했더니 0이 됐다라는 건데, 여러분이 알고 있는 숫자 중에 제곱을 해서 0보다 작은 게 있을 수 있나요? 아직 여러분이 배운 수 중에 실수 범위 중에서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결국 무슨 소리냐? A-b의 제곱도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고 b-c의 제곱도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고 c-a의 제곱도 0보다 크거나 같다는 소리입니다. 그런데 0보다 크거나 같은 것들을 모두 더했더니 그 값이 0이 나왔대요. 그 말은 a-b도 0이고 b-c도 0이어야 되고 c-a도 0이 돼야 된다는 소리입니다. A는 B랑 같고 B는 뭐랑 같아요? C랑 같고 C는 A랑 같다라는 결론이 나옵니다. 결국 사실은 A, B, C가 모두 같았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이 모양 자체를 굉장히 특별한 모양으로 기억하고 있어서 사용하신다면 아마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다뤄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우리가 배운 것들을 이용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를 전개하고 싶으면 먼저 모양을 좀 바꿀게요. 자, 이렇게 모양을 바꿨더니 큰 X, 큰 X, Y, Y 합차 공식을 쓸 수 있겠죠? A제곱 더하기 B제곱의 제곱 빼기 AB의 제곱으로 쓸 수 있습니다. 자, 이거 곱셈 공식 빼은 거 쓸게요. 앞에 거의 제곱 더하기 2 곱하기 앞에 거 곱하기 뒤에 거 더하기 뒤에 거의 제곱 빼기 a제곱 b제곱. 동류항 정리하면 a 4제곱 더하기 a제곱 b제곱 플러스 b 4제곱이 나옵니다. 자, 이러한 식이 있는데 얘도 뭐 특별하다기보단 곱했더니 얘의 제곱, 제곱, 제곱한 형태가 나왔기 때문에 자, 조금 우리가 살펴보는 거지 뭔가 어렵거나 엄청 중요하다거나 한 게 아니라 특이한 모양이기 때문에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여러분이 좀 배움을 확장시켜 나갈 때 사용할 세 개 항의 곱만 마지막으로 확인해보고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것들은 아마 곱셈 공식에서 자주 나올 거고 지금 배우는 얘는 여러분이 3차 다항식에서 혹은 3차 함수에서 많이 사용하게 될 모양입니다. 얘를 직접 전개해 보시면 어떤 모양이 나오냐면 x세제곱 더하기 abc를 각각 한 번씩 더한 거 x의 제곱 더하기 자, abc 중에 두 개를 골라서 곱한 거 ab, bc, ca, ab 더하기 bc 더하기 ca의 x 더하기 세 개를 모두 한 번씩 곱한 거. 자, 이런 형태가 나옵니다. 기억하고 있으세요. 각각의 합, 둘씩 곱한 거의 합, 셋의 곱의 합. 자, 이러한 형태가 된다는 걸 기억하고 있으면 나중에 공부를 할 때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겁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곱셈 공식 하겠습니다. 배운 내용들 잘 기억하세요. 고생하셨습니다.